스탠딩이야?
하나 반샷.
네? 네, 스탠딩.
반샷 때렸다.
뭐야?
아, 진짜 반샷을 왜 잡는데?
아니, 왜 죽어?
반샷을 왜 잡는데? 아, 반샷 살아있어, 반샷 살아있어.
어?
반샷 왜 잡냐고!
아니, 아니, 노즘 쐈는데 죽었어.
죽는다며.
아니, 죽, 죽고 싶은데 못 죽이잖아, 얘네가.
풀어 죽겠네. 빠져, 형. 그냥 죽어, 형.
바로 오줌! 음, 노줌샷!
형, 빨리 죽어.
노줌샷!
아니, 쏘지 말라고. 님, 어, 님 기다려. 반샷 때림. 아, 다 잡겠다.
나이스. 오지게 많을 줄 알아. 진짜 다 죽었다.
형, 빨리 죽어가서, 형, 그러니까. 반샷이나 때리기 전에. 짧고, 바로 나이스.
아, 아, 잡았어.
님, 어, 점수 겠어요? 님아, 십삼 중대 높여보실래요?
아니, 뭐야!
기다려, 님아, 기다려. 더 드실 거야, 끝낼 거예요?
만들겠습니다. 더, 더 드시게.
오케이, 나, 나, 나 그럼, 그럼 죽어간다, 그러면?
나, 킬 좀 떨, 떨고. 나 이제 안 쏠게, 그냥. 아, 또 반샷!
No, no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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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아니, 진짜. 야, 아, 오른쪽 하나 더 있어.
필.
건드려. 아, 잠깐만. 내가 뭘 본 거지? 아니, 두 명 반샷이었는데? 아니, 쏘면 불, 쏘면 맞네, 그냥, 노줌이. 이번에도 맞으면 진짜 말이 안 된다. 설마 맞겠어?
뭔데, 왼벽은.
구라샷! 구라샷 또 잡았어.
격자, 격자, 격자.
야, 민규야, 봤지?
나왔다, 격자 나왔다. 다시 격자임, 다시 격자임. 와, 미쳤는데? 다 맞아? 뭐야, 사실.
아니, 야, 피 육이야! 쇼딘. 다운. 너무 쉽다, 진짜. 연습 게임 하는 것 같아.
지난 떨고 죽어.
와!